안녕하십니까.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 자, 제가 비올 드렸죠? 비올 요때 드렸습니다. 비올. 자, 3일 전인가 드렸는데 요때 샀죠? 사가지고 지금 얼마나 됐나요? 자, 비올 보시죠. 지금 자, 보십시오. 얼마나 올랐나요? 지금 어마무시 올랐죠? 자, 어마무시 보십시오. 이렇게 올랐습니다. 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자, 주식천재 백사장. 자, 세력을 읽어야 된다. 세력의 심리학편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세력 머리통 위에 올라가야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다. 아시겠죠? 비올 괜찮습니다. 좀 더 갈 것 같아요. 비올. 자, 그럼 또 이제 오늘 또 추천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쵸? 오늘 종목은 뭐냐면요. 자, 오늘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에코플라스틱. 자, 보이시죠? 좋아 보이시죠? 자, 어저께 6% 올랐고 오늘 마이너스 0.36까지 올랐다가 지금 마이너스 4% 뺐는데, 자, 에코플라스틱 갈 것 같으니까 지금 종가 몇 시간이죠? 2시 23분. 자, 오늘 방송 보신 분들은 자, 에코플라스틱 매수하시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됩니다. 자, 에코플라스틱 매수하셔가지고 파시면 되고요. 주식천재 백사장 돈 벌었으면 여러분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야 2년 안에 대머리가 안 되십니다. 대머리가 안 됩니다. 자, 돈 벌 수 있습니다. 어떤 거요? 주식천재 백사장과 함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국에 주식하셔도 돈 벌 수 있어요. 자, 직장 안 다니고도 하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요? 주식천재 백사장과 함께하면요. 아시겠죠? 자, 에코플라스틱 지금 조금씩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